중형 트럭에 300마력대의 엔진을 탑재한 거, 시작은 이베코다. 안녕하세요, 안과장입니다. 안과장이 처음으로 이베코 차량을 매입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 2017년도에 들어왔으니까 약 한 10년 정도 이베코 차량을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요. 이베코 차량, 안과장이 왜 매입을 하게 됐을까요? 일단 이베코에 320마력 엔진이 들어갑니다. 어떤 엔진이 들어가냐? 지금 맥센에 올라가는 엔진이에요. 타타대우 프리마의 FPT 320마력 요 엔진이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2016년식이에요. 2017년 각자의 19년 등록이에요. 이때는 타타대우에서는 320마력을 중형 트럭에 안 넣었어요. 요거는 이제 9.5톤 투대우 차량이에요. 2017년도 당시에는 안 넣었단 말이지. 요 320마력 엔진을 탑재를 했다. 껍데기는 외차지만 속 안에는 타타대우랑 똑같은 엔진을 쓰고 있는 거예요. 대우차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화물차를 한 20년 전부터 하신 분들은 전화 와서 이베코 엔진이에요, 이베코 엔진이라고 하는데 맞아요. 이베코 엔진 맞습니다. 이베코에서 만든 FPT 엔진이 정확한 명칭이에요. 이베코 엔진은 또 따로 있어요. 과거에 2012년도 보면은 이제 25톤에 이베코 엔진이 들어가죠. 자, 그리고 320마력 뭐 똑같은 맥센하고 엔진은. 그리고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 파비스 초창기 모델에 들어가는 ZF 12단 미션이 들어간다. 껍데기만 외차다. 2017년도에 국내에 들어왔을 때는 정말로 가장 좋은 차 아니었나. 뭐 벤츠 아록스, 볼보 280마력, 프리마 280, 17년도 당시 뭐 메가트럭 280, 300마력 모델이 없잖아요. 처음으로 이제 이베코가 들어온. 그리고 처음으로 ZF 12단을 중형 트럭에 탑재를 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운전 보조 장치가 들어가 있어요. 차선 이탈 경고 장치 잘 돼. 굉장히 신기했어요. 와, 차선 이탈 경고 장치가 <laughs> 대부분 고장이 나 있을 건데 잘 돼. 오르막에서 버튼 눌러놓으면 뒤로 안 밀리는 거, 3초 안 밀리는 것도 돼 있고, 그리고 후축, 서스, 옵션에 들어갈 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17년 각자만 아니었으면 지금 벌써 판매가 됐을 거예요. 왜 이제 이런 차를 구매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냐? 개별 화물 넘버랑 같이 통째로 업어가지고 대출을 할 수 있는 그런 차다. 지금 wing body 길이가 9m 50이 나오고 내경이 9m 50이 나와요. 요즘에 이제 개별 화물 넘버 가격이 얼마라고 하냐? 그냥 시세를 알려드린 거 참고만 하세요. 개별 화물 넘버가 붙어있는 요런 세트로 내가 차를 구매를 한다 그러면은 넘버 가격은 2,500만 원만 주면 돼. 남바 가격만. 더센 영상 올린 그 당시에 약 반년 전에는 2,500만 원에 부대비용 별도였는데 지금은 2,500만 원에 부대비용 포함입니다. 차하고 같이 구매를 했을 때 개별한 넘버 가격이 조금 떨어진 거예요. 남바만 또 안과장한테 구매를 하러 오시면은 이 2,500에 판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부대비용 별도예요. 이베코를 화물차를 운행을 하고 다니시는 분들을 보면 가끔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이베코를 구매하신 분들도 많아요. 무슨 말이냐? 내가 신차를 뽑을 때 내가 현대로 갑니다. 현대 가가지고 엑시언트 하나 다오, 내 신용 줄게. 신용 조회를 합니다. 엑시언트에서 안 돼요. 아, 신용이 조금 안 좋아서 선수금을 좀 주시소. 아니, 난 선수금은 없다. 달라. 그럼 나 대우로 가겠다. 대우로 갑니다. 그럼 대우로 가도 차 한 대 다오 그러면은 안 됩니다.
신용이 안 좋습니다. 현수금도 안 됩니다. 뭐 볼보, 스카니아, 만 다 안 된대. 하지만 이베코는 된다. 어쩔 수 없이 이베코를 구매를 하신 분들도 계세요. 많아요. 저도 유튜브 보니까 왜 이베코를 구매를 하셨냐니까, 아, 볼보나 스카니아, 현대 대우에서는 나는 잘 안 파는데 이베코에서는 내 신용 갖다가 전액 대출을 해준다고 하니까 이베코를 구매를 했다. 안과장 주변에도 있습니다. 파비스를 구매를 하고 싶었어. 맥센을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나한테 잘 안 판다고 하니 이베코 가니까 이베코에서는 차를 주겠다. 그래서 전액 대출해가지고 이베코 차량을 출고하신 분도 많아요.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차를 구매하신 분이 세 번째 차주가 됩니다. 첫 번째 차주분이 조금 타고, 두 번째 차주분도 조금 타고, 2019년도에 차를 등록을 했는데 지금 키로수가 약 한 34만, 35만 킬로. 굉장히 슬퍼요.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돼. 19년식이면 최소한 60만 킬로, 70만 킬로 타야 돼. 그럼 가격이 더 다운이 되겠지만 그래도 화물차가 19년식인데 35만 킬로밖에 안 탔다는 거는 진짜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차주랑 두 번째 차주랑 두 분이서 운행을 하셨는데 6년을 운행했는데 35만 킬로. 그러면 1년에 5만 킬로? 근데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돼. 진짜 경기가 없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일하는 입장에서는 화물차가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키로수만 100만짜리 계속 100만짜리가 들어오다 보면은 중고차 매매하는 입장에서는 약간 좀 부담이 돼요. 근데 하지만 이렇게 키로수가 작은 차량이 요즘에 많이 매장에 들어온다는 거는 그만큼 진짜 일이 없어서 키로수 작은 게 있지 않나. 어떻게 보면 꿀 매물이죠. 키로수가 작으니까 꿀 매물이긴 한데 지금 상황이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이베코는 굳이 이베코 가서 정비를 안 해도 돼요. 엔진오일 뭐 그냥 아무데나 가도 돼요. 미션 오일도 뭐 아무데나 가도 돼요. 왜냐? 많이 해봤기 때문에. 카센터에서 ZF 12단 미션, 엔진오일 교환, 미션 오일 교환 많이 해봤고 정비도 많이 해봤고 320마력 이 엔진도 많이 해봤기 때문에 굳이 이베코 갈 필요는 없다. 이베코에서만 또 나오는 부품들이 있겠죠. 이런 부품, 통 같은 거랑 깨지면은 이베코에서만 또 나올 거 아니에요. 이런 부품들은 어쩔 수 없이 또 이베코를 가야 되는 경우도 있겠죠. 약간 좁은 데 가기가 좀 편안하게 캡을 위로 올리고 옆에는 조금 작게 했다 하더라고요. 여기 와서 보시면은 뒤에는 똑같은 wing body인데 top을 보면은 여기 딱 wing body 사이즈랑 똑같이 해놨는데 여기 이베코 보면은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실내가 약간 좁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줄자를 들고 안에 가서 실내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그럼 이런 차는 2017년식이에요? 2019년식이에요?
할부사에서 볼 때는 17년식으로 봐. 내가 팔 때는 19년식이라고 팔아. 영업용 번호판 달 때는 또 19년식으로 봐. 보는 사람 관점에서 다 틀리다. 19년도에 등록을 했으니 엄마 뱃속에 남들보다 한 2년 더 있다고 해서 태어나자마자 2살 더 먹고 태어나는 거 아니잖아요. 3살 먹고 태어나는 거 아니잖아요. 19년식이라고 생각을 해야지. 19년도에 태어나서 19년도부터 다 돌아다녔는데 구매하는 입장에서는 17년식이랑 똑같이 봐야 된다. 시세를 또 그렇게 볼 수도 있고 보는 관점에서도 좀 틀립니다. 만약에 19년 각자였으면은 할부가 좀 더 많이 나와서 필요한 사람이 있었어요. 할부사에서는 17년식으로 보더라고요. 좀 아쉬워. 앞 타이어가 315 타이어 끼워서 315. 좋아. 안전하고 좋아. 하지만 타이어 값이 너무 비싸다. 한 50만 원 합니다. 경유필터 교환하기 편안하게 밖에 빼놨잖아. 아, 요거는 진짜 경유필터 교환하기 편하게 해놨네. 실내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프리마가 한 2m 나왔는데 2m 조금 안 나와요. 가로 세로가 2m가 나오고 높이 가장 높은 데를 재보면은 1m 한 55 나옵니다. 1m 55. 이 앞에는 1m 40밖에 안 나와요. 차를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사실. 이왕 하이탑으로 할 거 앞에도 그냥 높이 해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조금 아쉽다.
이베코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보러 가겠습니다. 2019년 등록한 키로수는 약 한 33만 2천 킬로 정도 운행을 했고요. 미션은 여기에 있어요. 앨리슨 오토처럼 야도 버튼식이에요. 브레이크 안 밟아도 드라이버 들어가요. 한 번 더 눌러 드라이브를. 그러면은 내 맘대로 auto, semi auto가 됩니다. 한 번 더 눌러 완전 오토, 한 번 더 눌러 매뉴얼 오토. 그리고 드라이브를 넣어놓은 상태에서 그냥 시동을 꺼요. 시동을 끄고 다시 시동을 건다. 그러면 다른 차 같은 경우에는 시동이 안 걸려요. 완전 전자식이기 때문에 드라이브 놓은 상태, 후진 넣은 상태에서 시동을 꺼도 N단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다시 시동이 걸린다. 스카니아 타고 이베코 타고 느낀 점이 뭐냐면은 공간 분리가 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딱 내 일터와 내 쉼터가 분리돼 있다. 현대차라든가 대우차라든가 더센 마이티 탈 때는 항상 그런 거를 저 전혀 못 느꼈거든요. 브레이크 안 밟고 드라이브 놓고 사이드가 여기 있어요. 사이드 풀고 출발하시면 돼요. 사실 안과장이 지금 광주에서 타고 왔기 때문에 첫 느낌은 아니에요. 나는 맥센의 320마력 엔진을 가지고 싶어. 그리고 나는 파비스의 ZF 12단 미션을 가지고 싶어. 나는 그 두 개 다 타볼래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로 이만한 차가 없지 않나. 가성비로 내가 오래 탄다고 생각하면은 정말 이만한 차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제 중량하시는 분들, 제주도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막 삼다수라든가 뭐 한라산 소주, 감귤, 견인고리 하나 더 달아가지고 딱 제주도 갔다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한테 막 어울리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어차피 제주도 갔다 오는 차들은 워낙 중량을 많이 싣는 차들은 한 9m 50만 나오면 된다 하더라고요. 하지만 요즘에는 ZF 8단 미션이 들어가죠. 안과장이 이제 12단을 타보니까 여기다가 진짜 한 10톤 이상 상차를 해놓고 타봐야 되는데 빈 차로 320마력의 12단 미션을 타니까 미션이 너무 바빠. 거의 속력이 한 30km, 40km만 나가도 뭐 한 10단까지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빈 차로 오다 보면은 12단에 힘이 딸릴 때는 또 11단, 10단으로 또 바뀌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냥 ZF 8단 미션을 탑재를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르막에서 브레이크를 뗀다. 하나, 둘, 셋. 한 3초 정도는 앞으로 가지 않아요. 크루즈 버튼이 여기 있는데, 크루즈 넣는 게 정말 너무 편해요. 고속도로 올려가지고는 엑셀을 진짜 거의 안 밟고 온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기능이 전체적으로 다 누르기 좀 편하게 돼 있고, 비상 깜빡이는 왜 이렇게 멀리 해놨나 몰라. 정말로 17년도 당시에는 너무 과하지 않나. 거의 5톤 차로 볼 수가 없습니다, 이 차는. 60km 되기 전에 11단까지 올라가 버립니다. 그리고 차선 이탈 경보장치가 고장이 안 나 있다는 점. 그리고 제가 항상 얘기하는데 전차주가 돈을 못 벌었으면은 구매하신 분이 좀 돈을 벌더라고요. 19년식인데 34만 킬로 탔는데 전차주분들이 뭔 돈을 벌었겠어요. 두 분 다 손해봤지. 배기 브레이크를 작동을 시켜놓으면은 엔진 브레이크를 빨리빨리 걸어줘요. 배기의 힘만으로 제동을 하는 게 아니라 배기 브레이크 2단 걸어놓으면은 엔진 브레이크를 진짜 빨리빨리 걸어줍니다. 기어 단수가 빨리빨리 떨어져요. 짐 싣고 다니시는 분들은 켜놓는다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어때? 승차감 어때? 굉장히 편안하지 않아?
조용한 거.
아, 차가 조용하다. 국산차하고 외제차하고 문만 열었다 닫았다 해봐도 그 느낌이 다릅니다. 조용하다. 그리고 이제 앞에도 썼고 뒤에도 썼으니까 조금 더 승차감이 이제 편안하게 느낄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베코에서 최선을 다해서 좋은 차를 만들려고 앞 타이어를 315 타이어를 꼈는데, 승용차도 타이어가 크면은 너무 타이어 값이 비싸고, 화물차도 타이어가 너무 크면 타이어 값이 비싸고, 여기다가 295 타이어 끼면 안 되나? 신호 대기하고 있을 때 그냥 사이드만 채워놓는 거예요. 사이드만 채워놓고 열어 있다가 신호가 바뀌면은 저는 사이드 풀고 출발을 합니다. 여기서 굳이 기아 중립을 한다고 해서 연비가 더 좋아지나 않아요. 에코롤 기능은 좋아요. 옛날에는 막 후리라고 했는데, 막 옛날에 수동이니까 막 기아 빼가지고 막 내리막길 내려간다고 했는데 또 에코롤 기능이 들어갑니다. 요즘 차에 들어가는 기능이 10년 전에 이베코에는 장착을 했었다. 굉장히 앞서 나갔다, 이베코가. 그리고 확실히 연식하고 키로수가 있으니까 실내도 깔끔하고 냄새도 안 나고, 출고가 1억짜리인데 그래도.
그럼 17년도에 1억이면은 지금이랑 비하면은.
지금 요 정도 스펙을 가진 차 파비스랑 뭐 맥센 새 차 살려면 지금 1억 2,500, 1억 3천 줘야 사지. 그래서 이제 이만하면 됐어. 이제 화물차는 진짜 이만하면 됐다. 더 이상 좋게 만들려고 하지도 말고, 자꾸 껍데기만 바꿔가지고 신차 가격 올리지도 말고, 이 정도면 됐다. 5톤 차고 14톤 차고 25톤 차고 출하하고, 더 이상 신차를 개발을 하지 말아라. 더 이상 신차를 개발하지 말고 차라리 신차 금액을 좀 줄이고, 아니면은 어떻게 하면은 좀 부품을 좀 저렴하게 조달을 할 수가 있는지, 우리 차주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이 부품을 좀 오래 탈지, 이런 거를 개발을 해야지. 이제 앞으로 차가 더 좋아지면 뭐 어떡할 건데. 필요도 없고, 그렇다고 30톤짜리 차, 뭐 40톤짜리 차를 만들 것도 아니고, 적재함을 더 늘릴 것도 아니고, 신차 가격이 올라가면서 자동적으로 부품 가격도 올라가고, 새 차를 만들면서 부품이 없어가지고 차 수리를 못한다는 게 말이 되냐고. 문 닫아야지. 그럼 자기네들이 팔아먹은 차 부품을 왜 안 만드냐고. 저는 그게 항상 불만이. 후진한 상태에서 시동을 그냥 꺼도 된다. 그래도 자동으로 기아 중립에 들어갑니다. 맥센의 320마력 엔진이 갖고 싶다, 파비스의 ZF 12단 미션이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딱 두 가지를 조합을 해놨기 때문에 알맞는 차량입니다. 그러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